여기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뜻한 한 끼를 배달하는 천사 마라토너 최준 씨를 만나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만날 이분은요, 사랑의 배달부라고 합니다. 이분의 특징은요, 달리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라고 하는데요. 끊임없이 나를 위해서가 아닌 남을 위해서 매번 달리는 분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실게요.
사랑을 배달하기 위해 오늘도 달린다는 분을 찾아왔는데요. 웬 안경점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기에서 사랑의 배달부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우체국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했거든요. 제가 잘 찾아온 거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예, 제가 일하는 곳입니다.
1m당 1원을 기부하는 천사운동 마라토너 최준 씨. 그의 근무지에는 각종 자원봉사 상장과 메달이 가득한데요.
풀코스 완주 메달입니다.
마라톤 기부, 무료 안경 기부 등 모두 지난날 봉사의 흔적입니다.
사장님 보니까는 뭐 인증서, 상장, 메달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랑의 배달부세요?
제가 안경사잖아요, 직업이. 그래서 제가 천사운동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소외된 이웃들한테 봉사활동을 지금까지 87년부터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 메달하고 봉사한 인증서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야, 여기 보니까 매장 앞에 귀여운 돼지 저금통이 꽤 많이 모았네요. 이거 어떤 용도로 사용이 돼요?
네네. 안경 고치러 오시는 분들이 이제 있어요. 가끔 망가져서. 근데 이제 돈 받기가 뭐하면 자발적으로 고객님들이 이거 후원금 내시라고 이렇게 여따 기금을 이제 내주시면 제가 매월 원주시 천사운동본부에 매월 자동이체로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금통입니다. 사랑의 저금통. 예.
오. 사장님 잠시 자리를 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근무하다 보니까 메모장을 해놓고 지금 반찬 봉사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포장을 해야 되고 사회장애인복지센터 지금 가야 됩니다.
네. 오.
자리를 비우고.
아.
매주 목요일 진행되는 반찬 봉사 현장, 원주시 장애인 사회복지관을 찾았습니다. 마라톤 기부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 반찬 봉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야, 일단은 일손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저도 좀 도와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도와주시면 더 좋겠어요. 예,
와, 아니 내용물이 엄청 많네요.
예.
보고 있을 수만은 없죠. 저도 함께 일손을 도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반찬을 포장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주변 장애인 이웃들에게 사랑의 반찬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최준 씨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참여하고 있는 봉사 중에 하나랍니다.
원주에 있는 우리 장애인분들에게 현재 반찬 봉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들었어요. 어떤 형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 매주 목요일마다 원주시하고 법인 지원, 예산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장애인 가구, 저소득층 장애인 가구 59가구에 대해서 매주 목요일마다 밑반찬과 뭐 부식거리 같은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매달 자택으로 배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기관 직원들이 이렇게 지원을 하기에는 좀 많이 역부족이어서 지금 매주 오시는 봉주루 원주같이 그런 원주 지역에 있는 봉사단체와 그리고 개인 봉사자분들한테 좀 도움을 요청을 해서 함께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포장을 끝내고 따끈한 반찬이 식기 전 집집마다 서둘러 배달하기 위해 나서는데요. 오늘 배달할 곳은 모두 8가구, 동선이 정해져 있어 바삐 움직여야 모두 배달할 수 있답니다.
그 마라톤 하는 후배가 그 반찬 봉사를 하고 있어서 연락이 한번 왔어요. 해줄 수 있냐 그래서 어차피 이제 우리는 뭐 천사 마라토너 달리면서 또 봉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나도 한번 해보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반찬을 챙겨 달려온 이곳! 매주 찾아오는 가구 중 한 집인데요.
계세요? 안 계시네. 치료받으러 많이 가세요, 병원에. 그럼 바깥에 놔놓으면 음식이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양해를 얻고 비밀번호 알려주시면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넣어놓고. 잘 있었어요? 활동지원사님 오늘 안 계시네요? 예, 요거 예, 냉장고 넣어놓을게요, 공주님. 예.
네, 어떠세요? 이렇게 매주 자주 보시는 것 같은데?
참 마음씨가 착하시고요.
네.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하트 뿅.
아, 미안하다.
<laughs>
너무 고맙죠. 갖다 주니 또 여기까지 배달까지 해주시니. 저분 너무 수고하셔요 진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시는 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따스한 밥정이란 게 이런 걸까요? 오고 가는 정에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특별히 이렇게 봉사활동 하시다 보면 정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네네. 정이 많이 들었어요. 예.
네, 어떤 분 기억이 남으세요?
그 한 분이 계셨는데 그 시각장애 분이 계셨어요. 오늘 내 목소리만 듣고 굉장히 반갑게 하시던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안 좋아하셔서 청주 뭐 시설 요양원에 가셨는데 그분이 늘 그리워요. 여기 오게 되면 그분이 빨리 몸이 완쾌되셔서 내가 배달을 이렇게 전달해 주고 싶은 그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낮에는 사랑의 배달부로, 밤에는 천사 마라토너로 변신. 최근 코로나19로 마라톤 기부를 잠시 멈췄지만 올가을 대회를 앞두고 연습 중입니다.
선생님 또 저녁에는 마라톤을 뛰러 오셨는데 마라톤은 언제부터 또 하신 거예요?
제가 2002년부터 금연 하기 위해서 담배를 끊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본격적으로 1년 준비해서 풀코스는 2003년부터 뛰게 됐고 준비는 2002년부터.
야, 그럼 마라톤을 하시면서 이제 기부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네.
총 누적거리가 한 어느 정도 되세요?
2007년도에 한 번 1004km, 그다음에 또 2009년도에 1004km 또 한 번, 2012년도에 1004km. 그래서 지금 누적거리는 전체 다 10km 하프 풀코스 하면 한 5,000km 되는 것 같아요. 네.
쌓이는 누적거리만큼이나 커져가는 봉사의 열정. 1004km 거리당 100만 4천 원의 적립금을 직접 모아 기부해왔답니다.
저희 창립 멤버이신 우리 최준 고모님께서는 지금 나이가 지금 60대가 넘어가시는데도 50대 못지않는 체력을 가지고 꾸준하게 좋은 기록으로 지금 마라톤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클럽은 2002년도에 창립되어서 역사가 깊은 클럽이고요. 30대부터 70대 후반까지 다양하게 연령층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부문에서 수상도 아주 여럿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우수한 클럽입니다.
아프지 않고 아이들한테 또 폐 안 끼치고 건강한 삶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 같아요. 내가 오히려 배울 게 더 많더라고요. 봉사를 해보니까. 근데 마라톤도 뛰어보니까 그 희열을 느껴요. 완주했을 때. 그리고 희열을 느끼는 것도 봉사하면서도 또 희열을 느끼고 그래서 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하면서 저도 정말 많은 걸 느끼게 됐는데 앞으로 선생님 이런 삶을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
제가 지금 6학년인데 지금 앞으로 목표는 건강이 허락하는 한 80대까지 마라톤 하고 반찬 봉사도 하고 싶고요. 또 차후 계획은 천사 마라토너로서 그 100만 4천 원이 원주시 천사운동 기금에 올 연말쯤 되면 1004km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네 번째인데 한 번 더 하고 싶은 계획이 있는데 부상 없이 즐겁게 하다 보면 다섯 번째까지 하고 싶습니다. 예.
팔팔한 80대까지 봉사를 이어갈 거라는 천사 마라토너 최준 씨. 소외된 이웃에게 사랑을 배달하는 행복 배달꾼. 끊임없이 달리는 열정이 있는 한 그의 봉사는 계속될 겁니다.